알리는 알리딩. 오늘도 엄청난 상품들을 고르고 골라왔는데요.
가지고 싶다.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볼까요?
실전 진행시켜.
테슬라 key card holder, 스타일과 보호를 동시에 차량 key card를 간지나게 보관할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테슬라만을 위한 key card holder는 고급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key card를 안전하게 보호해주죠. 이 제품은 key card를 스크래치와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며 손쉬운 사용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견고하면서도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손쉽게 차량 key card를 쉽게 삽입하고 꺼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차량의 품격을 한층 드높이는데요. 휴대가 용이하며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평점 4.5점을 받고 있으며 총 11개의 리뷰와 57건 이상의 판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key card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데 큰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테슬라 차량의 key card를 스타일리시하게 보호하고 싶으시다면 이 key card holder를 지금 바로 구매하여 테슬라의 품격을 높여보는 건 어떨까요? 테슬라 오디오 스피커 trim bezel 커버, 세련된 인테리어 업그레이드. 차량의 오디오 스피커를 보호하면서 스타일을 더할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테슬라 오디오 스피커 trim bezel 커버는 스피커를 보호하면서 차량 인테리어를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주죠. 이 커버는 고품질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설치가 간편합니다. 무엇보다 순정이랑 비교할 때 너무나 멋진 디자인을 자랑하는데요. 이 스피커 trim 커버는 도어 스피커를 스크래치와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며 차량 내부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더욱 강화합니다. 슬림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차량의 다른 장식과 조화를 이루며 손쉽게 부착할 수 있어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죠. 사용자들은 제품의 품질과 디자인을 칭찬하며 스피커 보호 기능과 인테리어 개선 효과에 큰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테슬라의 인테리어를 더욱 세련되게 만들고 싶으시다면 이 스피커 trim bezel 커버를 지금 바로 구매하여 차량의 가치를 높여보세요. 테슬라용 15W 무선 충전 거치대, 편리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충전하고 싶으신가요? 테슬라를 위한 무선 충전 mount는 당신의 차량 내부에 완벽한 편리함을 더해주죠. 이 mount는 강력한 마그네틱으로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고정하며 빠른 무선 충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테슬라와 BYD 모델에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설치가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견고한 마감 처리는 차량 내부와 조화를 이루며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하죠. 은은히 발광하는 ambient light가 특히 매력적인 포인트입니다. 현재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평점 5.0점을 받았으며 총 10개의 리뷰와 150건 이상의 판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주로 제품의 품질과 빠른 충전 속도, 간편한 설치를 칭찬하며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데요. 차량 내에서 스마트폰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충전하고 싶으시다면 이 무선 충전 거치대를 지금 바로 구매하여 차량의 편리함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테슬라 도어 하단 보관함, 실용성과 편리함의 조화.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테슬라용 도어 하단 보관함은 차량 내부를 효율적으로 청소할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이 보관함은 도어 핸들과 팔걸이에 장착되어 작은 물건들을 손쉽게 빼낼 수 있도록 도와주죠. 고품질 TPE 소재로 제작되어 유연하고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치가 간편하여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차량 내부와 완벽하게 어울리는 순정킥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보관함은 도어 하단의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여 물병, 휴대폰, 기타 소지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손쉬운 청소는 덤이고요. 현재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평점 4.8점을 받았으며 총 97개의 리뷰와 1000건 이상의 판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제품의 품질과 실용성을 칭찬하며 특히 차량 내부의 정리정돈에 큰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1000개 이상 판매되었다니 테슬라 필수용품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테슬라의 내부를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정리하고 싶으신가요? 이 도어 사이드 보관함을 지금 바로 구매하여 차량의 실용성을 높여보세요. 테슬라 컵홀더 어댑터, 완벽한 수납 솔루션. 차량 내부의 컵홀더 공간이 부족하신가요? 테슬라를 위한 컵홀더 어댑터는 차량의 도어 컵홀더를 확장하여 다양한 크기의 병과 컵을 손쉽게 수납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이 어댑터는 고급 ABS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실리콘 코스터가 포함되어 있어 물건을 잡소리 없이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설치가 간편하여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차량 내부의 디자인과 완벽하게 어울리는 컬러로 제공되는데요. 추가적인 보관 공간을 제공하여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평점 5.0점을 받고 있으며 총 10개의 리뷰와 69건 이상의 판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제품의 품질과 편리성을 칭찬하며 특히 다양한 크기의 병과 컵을 수납할 수 있는 기능에 큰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테슬라의 내부를 더욱 편리하게 정리하고 싶으신가요? 이 컵홀더 어댑터를 지금 바로 구매하여 차량의 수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는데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건 아니죠?
너 정말 이럴 거냐?